기독교가 개독교 소리를 듣는 기독교 역사상 최악의 위기 상황에서 교회를 개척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교회 개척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교회 개척을 해보면 아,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체험하게 되고요. 목회자의 가족이나 함께했던 성도들이 아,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참으로 많이 순간순간 체험하게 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영의 인도를 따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이전에 목회를 하면서 아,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과 너무나 많이 벗어났구나, 이런 고민들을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교회보다는 뭔가 좀 더 본질이 통하고 신앙이 통하는 소수의 사람들과 함께 목회를 하고 싶다, 이런 간절한 열망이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막상 그런 마음을 품었는데 몇 가지 걸리는 게 있었습니다. 약 9년 동안이나 목회했던 성도들과의 관계, 또 처자식 부양 문제, 조직과의 관계, 하나도 쉬운 게 없었습니다. 너무 고민을 하다 보니까 제게 풍치가 와서 잇몸이 흔들리고 이빨이 세 개나 빠져서 제가 오랫동안 미숫가루로 끼니를 때워야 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절벽에서 뛰어내리는 심정으로 하나님 주신 영감을 따라 팍 뛰어내리니까 하나님이 제 등 뒤에서 낙하산을 쫙 펴주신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굉장히 고생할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역사하신다, 이런 것들을 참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 요셉이 누렸던 형통이 이런 거구나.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구나, 이런 것들을 참 많이 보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교회 개척을 하는 목사와 교회의 시대적인 사명은 뭘까요? 앞으로 시대는 교회의 흐름이 바뀝니다. 무조건 교회에 땅을 사고 건물을 짓고 사람을 많이 모으는 그런 시대는 지났습니다. 기독교가 더욱더 어려워지는 시대가 왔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사람들은 진짜를 찾습니다. 진짜 말씀대로 사는 성도, 서로 사랑하는 사랑이 넘치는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블랙홀과 같은 사랑의 공동체, 이런 것을 사람들은 찾습니다.
그 본질적인 교회의 모습, 말씀의 모습을 이루어가는 데는 너무 조직이 크면 그 조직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기 때문에 힘이 듭니다. 그러나 교회 조직이 작으면 본질을 추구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가 가까운 이때에 정결하게 살면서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오실 것을 간절히 사모하는 신부의 모습, 이런 축복을 누리는 개척교회, 여기에 동참하게 된다면 기적의 백성이 될 것이고 후손까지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